한강뷰 초등학교 품은 아파트가 될 수 있는 3개 이상의 역이 다니는 숲세권 투자금 2억대로 도전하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요, 한강뷰 그리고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가 될 수 있는 곳, 3개 이상의 역이 다니는 트리플 역세권. 듣기만 해도 뭔가 굉장히 기대감이 크죠. 네, 이 투자금 2억대로 재개발할 수 있는 그 지역에 대해서 추천을 드리고 안내를 드리려고 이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먼저 여기 이제 서울이에요. 네, 서울이고, 이 서울에서 보면 이제 가장 중심이 되는 걸 파악을 하려면 바로 가운데 지나다니는 이 한강을 볼 수가 있어요. 예, 이 한강을 기준으로 이제 개발들이 이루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현재 기준으로 이 한강변에 재개발 진행하고 있는 곳들이 많진 않거든요. 그 중에서 대규모로 진행하고 굉장히 좋다라고 인지가 되어 있는 곳 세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자, 성수 재개발, 한남 재개발, 그리고 노량진 재개발이에요. 자, 듣기만 해도 굉장히 좋은 지역이고 돈만 있다면, 여력만 있다면 들어가고 싶은 지역이기는 한데, 중요한 사실은 굉장히 가격대가 높아요. 네, 그래서 소액 투자, 그러니까 작은 돈으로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곳을 이제 찾아야 되는데, 실제로 가보니까 한강변에 위치해 있으면서 역에도 가깝고 재개발할 수 있는 소액 투자가 가능한 지역이 근처에 있나 찾아보면 없을 겁니다, 거의. 네, 성수 또한 없고 한남 또한 주변에 한강변 근처에, 역 근처에 소액으로 접근할 수 있는 개발 유망지가 없어요. 단 노량진 쪽에는 아직 들어갈 수 있는 재개발이 가능한 곳이 있어서 오늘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위치 한번 볼게요. 네, 노량진 위치 보기만 해도 굉장히 좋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바로 옆에 여의도가 붙어 있어요. 그리고 대교만 바로 건너면 바로 위에 용산 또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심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개발이 이루어지지 않는 낙후된 지역이라는 이미지가 사실 커요. 네, 이 지역 노량진 역을 기준으로 한번 개발 진행 상황을 한번 보면은 개발 계획이나 이쪽을 보면, 자, 노량진역 일대를 여의도와 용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기를 잇는 신수변 복합 거점으로 개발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네, 이 지도들, 개발 계획 지도들을 보면 노량진역을 기준으로 이 유휴부지죠. 유휴부지를 통합 복합 개발을 하고, 또 이제 여의도, 용산 이쪽 라인들을 바로 이을 수 있는 육교를 포함한 개발 계획들이 있습니다.
빠르면 올해 2024년 연말에 착공이 들어갈 예정인데 진행하는 걸 보니까 아마 내년쯤으로 미뤄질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교통호재가 하나 있죠. 서부선 경전철이 노량진에 새롭게 생깁니다. 개발 계획은 올해 하반기에 착공해서 30년까지 완공 계획인데 지금 진행 상황 이것도 보면은 내년쯤에 들어가게 될 것 같아요. 대부분 다 올 연말 내지는 내년에 착공에 들어가는 개발 호재입니다. 자, 노량진역을 기준으로 개발 계획을 이제 확인을 했고, 노량진 자체의 그럼 재개발 포함한 개발 진행 상황을 한번 볼게요. 자, 8개의 구역들이 있죠. 여기는 이미 워낙 유명해서 다 알 거예요. 노량진 뉴타운. 자, 그리고 개발 진행 상황을 한번 보니까 현재 4월 기준으로 굉장히 속도가 갑자기 빨라졌습니다. 계속 개발 얘기만 나오다가 실제로 눈에 보이는 게 없었는데 지금 보시면 대부분 이주를 완료를 했거나 이주 중이거나 이제 철거까지, 빠른 곳은 철거까지도 완료가 됐고 말 그대로 이제 착공이 눈앞에 보여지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가보시면 이제 눈으로 보일 정도의 이제 변화가 이제 그러니까 보여지다 보니까 최근 올 초부터 굉장히 소위 말해서 투자자들이 많이 유입이 된 곳이 바로 이 노량진입니다. 자, 근데 우리 한번 지도를 한번 볼게요. 여긴 그렇다 쳐요. 여기 다 지금 개발 진행해서 들어가고 싶어도 가격대가 굉장히 높단 말이죠. 자, 그러면 소액 투자를 할 수 있는데 말 그대로 재개발을 할 수 있는 지역을 한번 볼게요. 딱 보면은 지금 구역에 잡혀있지 않은 곳들이 딱 여기죠. 여기란 말이에요. 자, 어찌 보면 입지로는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 왜냐? 노량진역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자, 근데 왜 재개발이 안 되냐? 이걸 우리가 한번 생각을 먼저 해봐야 돼요. 가능성이 있는지. 그걸 한번 볼 건데, 기본적으로 노량진은 인식 자체가 고시원촌이 좀 많다 보니까 개발에 반대를 하거나 개발 가능성이 현저히 떨어진다고 인식이 되어 있던 지역입니다. 그 부분 때문에라도 여기도 사실 얘기도 없었던 게 사실이고요. 그런데 그 흐름이 최근에 바뀌기 시작합니다. 자, 어떻게 바뀌냐? 자, 올 3월달 기사예요. 네. 고시생들이 계속 줄어들면서 노량진 고시원의 88%가 사라졌다라는 기사예요. 실제로 가보시면 다 고시원이었던 지역이 대부분 다 일반 빌라로 바뀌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도 고시원 수가 급감을 해서 코로나 때 많이 줄어들고 코로나 이후에는 또 근근히 명맥을 유지하다가 최근에 다시 또 고시원 수가 감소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럼 앞으로라도 많이 생길 수 있겠냐를 봤더니 국가직을 접수하는 접수 인원, 그리고 준비하는 인원들, 그리고 청년층의 취업시험 준비 인원들도 계속 감소하는 추세예요.
말 그대로 그만큼 수요도 많이 줄 수밖에 없다라는 걸 보여주기도 하고요. 또 실제로는 대부분 인터넷 강의라고 굳이 고시원에 살지 않아도 그냥 인터넷 강의로 집에서 또는 편한 곳에서 그냥 바로 강의를 듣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노량진이 워낙 입지가 좋다 보니까 월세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보다 저렴한 신림동이라던가 이런 다른 외곽 지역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고시원 수는 더욱더 감소를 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개발에 반대를 하거나 관심이 없었던 실제 주인들까지도 지금 재개발에 찬성하거나 뭔가 나의 자산이라도 늘려야지라는 목적을 가지고 흐름이 많이 바뀌었단 말이죠. 그리고 실제로 그 흐름이 더욱더 가속화된 이유 중에 하나가 1월 말에 노량진 9구역, 10구역, 11구역을 개발 안 되던 곳이었는데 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해요. 네, 이곳 9, 10, 11구역 같은 경우는 2006년 재정비 촉진지구로 제정됐는데 요건 충족하지 못해서 존치관리구역이거든요. 말 그대로 개발을 하기가 힘들거나 굉장히 오래 걸리는 지역으로 잡아놨는데 여기가 구청장께서 90, 11구역 포함 노량진 일대를 모두 다 개발 관리할 수 있게끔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발표를 해요. 그러면서 더욱더 투자자들이 많이 유입되고 실제로 가보시면 재개발 기대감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보자고요. 아까 언급했던 9, 10, 11 존치관리구역과 현재 뭐 얘기가 나오고 있거나 추진하고 있는 걸 다 확인해 봤더니 먼저 9, 10, 11 존치관리구역 입지 되게 좋은데 가능성 여부를 파악하는 걸 떠나서 지금 여기가 이제 개발할 수 있게끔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근데 여기가 소액 투자가 가능할까요? 여러분들 고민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곳은 2006년에 이미 그 말 그대로 재개발 구역에 지정이 된 곳이에요. 재개발 구역이 지정됐다가 해제가 된 게 아니고요. 존치관리구역으로 남겼다고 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앞으로 뭐 봐야겠지만 소액 투자가 불가능한 만큼 통으로 나와 있거나 아니면 힘들거나, 그리고 권리산정 부분에 대해 있어서 아직까지 문제가 좀 있죠. 왜냐? 구역 지정일을 기준으로 하는 게 원래 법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신축을 만약에 내가 뭔가 매수를 한다 그러면 나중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까지 좀 있어요. 네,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구역에서 해제된 게 아니고 예전에 이미 잡아놔서 그대로 존치관리구역으로 있다 보니까 말 그대로 그러니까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던 걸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소액 투자 자체가 접근이 현실적으로 현재로서는 어려운 지역이죠. 혹시나 가능하다 하더라도 이런 권리산정에 대한 문제점에서 현금 청산 대상이 될 수 있는 위험성까지 같이 내포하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는 투자처는 아니겠네요. 왜냐? 소액 투자를 기준으로 봤을 때 위험성도 있고 실제로 소액으로 접근하는 물건 자체가 없기 때문에 소액 투자랑은 무관하고. 자, 그럼 오른편 한번 볼게요. 지역주택조합이 이렇게 딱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있어요. 여기 입지는 어찌 보면은 여기보다 더 좋아요. 왜냐? 한강변에다 한강뷰잖아요. 그죠? 예, 근데 여기에 이제 걸리네요. 지역주택. 네, 소위 말해서 원수에게 권하는 그런 부동산을 지역주택이라고도 얘기가 들리죠. 네, 굉장히 이해관계라든가 이런 진행 상황에 있어서 문제가 많이 발생할 소지가 많고, 실제로 이 지역 같은 경우엔 뭐 소송이라든가 뭔가 법적인 분쟁들이 아직까지 해결이 되지는 않았어요. 근데 조만간 뭐 좋은 소식이 있을지 안 있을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만, 현실적으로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는 개발 가능성이 쉽지만은 않거나 오래 걸릴 수 있고, 우리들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여긴 들어가시면 안 되겠죠. 위험하죠. 자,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곳이 어딜까요? 딱 하나 남았어요. 이 앞쪽 라인을 만약에 하겠다. 이 앞쪽 라인들 같은 경우는요, 상업지, 바로 역 앞에 있다 보니까 상업지 내지는 근생시설 위주다 보니까 여기는 재개발을 보는 지역이 아니에요. 뭔가 개발을 한다 해도 각자 개발을 할 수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여기들을 제외하고 컵밥거리 제외하고 보니까 딱 여기만 남아요. 네, 실제적으로 주거지역이고 고시촌이었는데 고시원들도 많이 사라지고 있고, 예전에는 개발에 반대했던 경우도 지금은 다 개발 이슈로 지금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을 한 곳입니다. 이곳밖에 없네요. 실제적으로 봐도 가능성이 있고 이제 새롭게 개발할 수 있는 곳이. 자, 그런데 이 지역을 그럼 왜 이렇게 지금 서둘러야 하나, 이걸 한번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객관적으로. 자, 지금 서둘러야 되는 6가지 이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아까 처음에 언급을 드렸죠. 복합개발. 노량진역을 기준으로 복합개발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 또 서부선 교통 호재까지 있죠. 여기 지금은 1호선과 9호선만 다니는 더블 역세권인데 서부선이 추가되면서 트리플 역세권이 되는 곳이에요. 네, 그리고 노량진역과 노들역을 기준으로 역세권 범주 안에 다 들어가고 도보로 5분에서 10분 이내에 모두 다 들어갈 수 있는 입지가 좋은 곳에 위치해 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여기가 빠르면 올 연말, 늦어도 내년에는 착공을 다 하기 때문에 빨리 서두르셔서 미리 선점하셔야겠죠. 시작하고 나면 또 가격 오르는 건 잘 아시죠? 자, 두 번째, 노량진 일대 재개발 추진 발표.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개발 안 된 곳들 90, 11을 포함한 일대를 다 개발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이런 얘기가 나오면 당장 안 하더라도 기대감이 있고, 이 구청 같은 경우도 미리미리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이곳 같은 경우 이제 재개발할 수 있는 기대감 내지는 실제 움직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큰 거죠. 그러니까 미리 얘기가 나오기 전에 혹은 얘기가 막 나왔을 때 빨리빨리 움직이시는 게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최근 재개발구역 이주 및 철거 시작. 자, 여기 실제로 예전부터 추진하고 있던 이 대규모 다 생겨나게 되면 10,000세대 정도 생기거든요. 미니 신도시급인데 예전에는 그냥 얘기만 있었다면 실제적으로 눈에 보이기 시작을 막 했어요. 이주를 이제 막 하고 있고 일부 지역은 철거까지 끝내서 착공하려고 준비하고 있고 말 그대로 공사판인 거예요. 실제로 이렇게 보여지면 말 그대로 일대가 다 들썩입니다. 이주 수요들까지도 인해서도 당연히 들끓기도 하고 개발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실제로 눈에 보이니까 그 주변도 우리도 해야지라는 실제적인 움직임으로까지 이어지겠죠. 그래서 이게 지금 막 시작을 했는데 한창 진행할수록 가격이 더 오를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미리 서두르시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유일한 개발 가능, 개발할 수 있는 주거지역이 어딘가를 찾아보시는 게 중요하죠. 실제로 지금 노량진 자체만 놓고 봤을 때 주거지역은 이쪽이 남아있는 곳이 바로 여기밖에 이제 없어요. 네. 그리고 실제로 가보시면 이거는 이제 건설하시는 분들이 말씀해 주시는데 이 구청에서 이쪽 지역은 신축 허가를, 신축 제한이 걸리진 않았지만 굉장히 까다롭게 해주기 시작했답니다. 1월에 발표한 이후로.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아마 신축을 잘 안 내주거나 조건이 많이 붙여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걸 이제 역으로 생각하자면 여기는 개발할 수 있는 지역인 걸 다 알고 있고 혹시나 모를 투기꾼들의 수요를 막기 위한 그런 요소로 이미 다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죠. 개발이 빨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의 특징, 이제 가장 중요한 특징이죠. 일단 한강뷰가 가능해요. 한강변이면서도 한강뷰가 가능한 지역이에요. 바로 앞 막히는 게 없어요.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촌, 여기도 30층 이내기도 하면서 여기를 제외한 이 라인, 왼편, 오른편 라인은 뻥 뚫렸어요. 영구조망으로. 그리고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가 될 수 있죠. 바로 옆에 생겨나면은 안에 들어갑니다. 영분초등학교를 바로 붙어서 이용할 수 있는 지역이 돼요. 그리고 트리플 역세권, 1호선, 9호선, 그리고 서부선, 그리고 노선 이렇게 3개 이상, 그리고 노량진역과 노들역 도보로 5분에서 10분 이내로 다 이용이 가능한 지역이고, 그리고 숲세권이에요. 한강뷰에다가 트리플 역세권에다 숲세권, 공원도 3개나 있습니다. 네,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앞마당이 다 공원이에요. 자, 이런 지역을 과연 선생님들께서는 찾으실 수 있으실지. 자, 이제 개발의 이런 요소들도 당연히 개발 가능성에서 포함이 됩니다. 이게 가장 핵심이에요. 어찌 보면 이런 걸 보고 미리 준비해서 선점해 놓고 기다리시면 그만큼 나의 자산의 가치는 올라가게 되죠. 그런데 이곳이 어디냐, 얼마냐, 투자금 2억대로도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가격 상승 여력이 충분하죠. 대부분의 지역들이 재개발 추진하면서 가격이 한번 오르고 뭐 후보지가 선정이 되거나 확정이 됐을 경우 한번 또 크게 오르고, 그런데 아직 여기는 이제 말 그대로 초기 단계나 다름없잖아요. 아직 얘기만 있는 정도니까. 그래서 2억대에 충분히 적은 금액으로 들어가서 가격 상승폭을 많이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실제로 1월 말부터 계속 사람들이 많이 찾다 보니까 소액 매물이 지금 계속 사라집니다. 몇 개 남질 않았어요. 계속 준비하거나 추천해드리거나 찾아드릴 수는 있겠지만 금액대가 지금도 계속 오르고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 많이 오를 겁니다. 이제 이 2억대라는 것도 이제 곧 있으면 찾아보기 힘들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빨리 이런 한강 보면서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더블 역세권이 아닌 트리플, 3개 이상의 역세권의 숲세권까지 포함한 재개발 가능성이 있는 곳의 중심지를 2억대에 투자할 수 있는 것, 이것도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또 생각만 하고 또 알아보거나 이러거나 크게 와닿지 않는다고 하시면 정말 죄송한데요. 투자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도 사실 할 수 있는 사람들이 계속 하는 거고, 어려운 사람들은 예전에도 생각만 하고 못했는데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큽니다. 그만큼 좋은 곳이고 미리 움직이시고 뭔가 나의 자산을 늘리는 사람들은 향후 2년 뒤, 5년 뒤를 내다보고 미리미리 준비를 하거든요. 그리고 준비를 할 때 이왕이면 이런 좋은 곳에 자금에만 여력만 된다면 바로 이런 한강뷰 초등학교 품은 3개 이상의 역세권이 다니고 숲세권도 3개 이상 있는 이런 지역을 빨리 선점하시고 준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한정훈의 부동산 DJ에서는 여러분들의 고민을 기다립니다. 영상을 보시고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